안녕하세요, 박하림 프로입니다. 항상 영상 시청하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고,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야 제가 힘이 나서 레슨을 합니다. <laughs> 두 번째 시간이에요. 어, 사람은 망각의 동물이다. 자기 기준점으로 생각을 한다. 어, 제가 전편에 뭐라고 했어요? 정답이 틀렸다. 어, 이쪽으로 가시면 안 된다. 이 방향이 똑바른 방향이다. 그래야 그냥 똑바로 칠 수 있다. 근데 잘못된 길을 선택, 잘못된 길을 정답으로 알고 있어서 하면 안 된다. 그러면 어, 일단은 정답이 알았죠. 그럼 이쪽으로 나가야 돼. 이쪽으로 나가는데 저는 약간 이런 부분 때문에 골프가 어려운 것 같아요. 이게 이 제가 말했던 첫 번째 부분하고 두 번째 부분이 대표적인 부분입니다. 제가 예전에도 말씀드렸죠. 제가 엎어치는 스윙에 대해서 굉장히 많이 레슨을 해요. 그 이유는 뭐냐면 본능적으로 엎어칩니다, 사람은. 왜 그러냐? 자, 이렇게 들었죠. 이렇게 들고 있죠. 이렇게 치는 게 편해요, 그냥. 근데 골프라는 거는 우리는 학습을 통해서 이렇게 치는 걸 배워야 돼요. 아래로 떨어져서 헤드가 위로 올라가서 아래로 떨어져서 쳐야 됩니다. 여기서 또 자기 중심점, 인간의 이기적인 이 본능이 나옵니다. 어떤 거냐? 내 중심적으로 생각한다 그랬죠. 그러면 자, 옆 라인에다 공을 놨어요. 제 라인이고요. 자, 여기서 중간에 이 스탠스 라인, 내, 내, 내 몸의 라인과 공의 타겟 라인, 이게 타겟 라인이지요. 타겟 라인이 있습니다. 그러면 중간에 손이 하나 들어가요. 그쵸? 손이 하나 들어가서 어드레스 셋업을 했습니다. 그러면 몸과 공 사이에 손이 들어가요. 그러면 손은 어느 위치를 가나, 백스윙 top을 가나, 테이크백 중간을 가나, 임팩트 포지션을 오나, 공과 몸 사이에 있어야 돼요. 그쵸? 근데 여기서 인간의 이기적인 본능은 어디서 또 나오냐? 백스윙 딱 들죠. 그러면 백스윙 딱 들어서 보세요. 다운스윙 시작하면 <laughs> 이게 많이 나오죠. 이게 왜 많이 나올까요? 이거 생각해 보셨어요? 이게 진짜 중요한 거거든요. 보세요. 이게 나오죠. 왜 나오냐? 내 기준점에 맞춰서 그래요. 내 몸 기준에. 이렇게 되면 어떻게 돼요? 손이 공 위에 있는데? 손이?
손이 공 위에 있잖아요. 그럼 잘 보세요. 헤드 어디 있어요? 자, 이거 내, 요, 요, 자, 보세요. 여기서 보여드릴게요. 이렇게 돼 있어. 그 헤드 어디 있어요? 저 바깥쪽에 있죠. 그러니까 치려고 어떻게 해요? 여기서 또 공을 못 맞추면 상관없어. 제가 항상 얘기해요. 인간의 위대한 능력이 나오죠. 어떻게 해서든지 공을 때려 맞힌다. 이게 치죠. 그러니까 만약에 요 라인이 있어. 요 라인, 공 위에 라인이에요. 그러면 보세요. 제가 요걸 앞으로 좀 당겨야겠다. 음. 공이 있으면 여기 손, 음. 몸의 라인이 있고 손의 라인이 여기 있단 말이에요. 그러면 보세요. 그냥 여기서 여기까지만 해볼게요. 손 어디 있어요? 공보다 뒤에 있잖아요. 몸보다 앞에, 공보다 뒤에. 공과 몸 사이. 이게 팩트죠. 근데 들었어. 이게 와요. 그럼 멀어졌죠. 그럼 어디 있어요? 공 위에 라인이 여기에 선이 이렇게 있다 그러면 공 위에 올라가 있지. 어? 그러면 자 보세요. 헤드 어디 있어요? 얘로 때려야 되거든. <laughs> 우리는. 공은 얘로 맞춰야 돼요. 근데 여기서 내려오면서 이렇게 맞히는 게 내 마음이 편해. <laughs> 내 손으로 맞히는 게. 손으로 맞히는 게 편합니다. 그러니까 공이 안 맞겠죠. 그럼 이렇게 당기지. 되게 중요한 거예요. 그러면 어떻게 쳐야 되냐? 외우세요. 그냥. 이건 골프는 상식이에요. 여기 있었잖아요. 아까 제가 좀 전에 얘기했잖아요. 몸과 공 사이에 손이 있어요. 들어갔다가 몸과 공 사이에 손을 넣으면 됩니다. <laughs> 여기 있죠? 풀면 맞는 거고. 여기서 맞죠? 근데 올라갔다 보면 맨날 여기 있네. 내 손은. <laughs> 맨날 여기 있어. 그러니까 뭐 땡겨 쳐야지 치네. 어. 이거를 어, 기술적으로 알아도 안 되는 이유가 본능적인 것 때문에 그래요. 어, 본능적으로 내가 여기서 내 이렇게 맞춰야지 마음이 편하거든. <laughs> 그러니까 놓고 이렇게 놓고 이렇게 쳐야지 <laughs> 편해. 이게 내려오면 그래야지 공이 맞을 것 같아. 그래서 골프가 어려운 겁니다. 이런 부분을 약간 사람들은 좀 많이 망각을 하거든. 그래서 우리는 이렇게 해서 이렇게 나서 치는 게 아니라 학습을 통해서 반복적으로 이쪽으로 떨어뜨려야죠. 그러니까 제가 맨날 이쪽으로 떨어뜨리라고 하는 이유도 공과 몸 사이에 클럽이 들어가게, 손이. 그래서 여기서 회전을 하던 여기서 쳐서 여기 있잖아요. 여기. 여기서 치게. 이게 진짜 중요한 거예요. 제가 전편에 얘기했을 때 일 편하고 이 편 이것만 알아도요. 스윙은 바로 고쳐지고요. 골프 치는 거 진짜 신세계가 열릴 겁니다. 꼭 한번 해보시고요. 모르시는 거 있으면 세종시로 오시고. 이상 박하림 프로였습니다.